눈을 감고 파시스트는 눈을 떠서 서로 파시스트 확인하고 히틀러가 누구인지 확인하세요. 3, 2, 1. 다시 눈을 감아주시고 오징어 덮밥!
<laughs> 오징어 덮밥은 뭔데?
아침!
자, 카드 패 확인하시고요. 낼 거. 자, 카드 내주세요.
확장판도 있던데 확장판은 못 해먹겠더라.
폴란드로 진격해야 한다.
자, 3, 2, 1.
하나.
진행. 나 파시스트 3장 받았습니다.
저도 파시 2장에 파시 1장 냈습니다. 아, 자꾸 나한테 이렇게 패가버리니까 추리를 할 수가 없어. 다들 의심만 해가지고 이러고 나서 나한테 수상 안 돌아온다니까.
생각보다 저게 확률이 높기는 해.
파시스트 되는 거야 그냥.
정책카드 총 17장이고 자유주의 정책카드 6장, 파시즘 정책카드 11장이에요.
이거 어떻게든 제3제국으로 가려고.
Mein Führer, die erfolgreichsten Panzerjäger der Berliner Hitlerjugend angetreten!
파시스트 한 장, liberal 2장 받아서 liberal 2장 넘겼습니다.
Liberal 2장 받아가지고 liberal 1장 냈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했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약간 아쉬우네.
오히려 지금 초반에 테스트를 하는 게 좋은 게 어차피 우리가 카드가 많잖아.
그러면은
그치. 그럼 큐비는 liberal 확률이 제일 큰 거고 민씨는 모르는 거네.
오히려 blue에 대한 그게 liberal 낸 거에 대한 그게 없어. 지금 회색이지.
회색인 거지? 지금 blue는.
당신 gray색이야?
어허.
발음에 일반.
자, 여러분 제 색깔을 봐주십시오. 무슨 색깔입니까?
빨갱이네요.
파시스트.
아니지, 저거는 빨간색은
붉은 색깔입니다. 붉은 색깔.
네, 알겠습니다. 투표하겠습니다. 카드 내세요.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통과. 자, 파시스트 2장에 liberal 1장 나왔고요. 확인하려고 파시스트 하나랑 liberal 하나 넘겼습니다.
예, 파시 liberal 하나씩 받았고요. Liberal 파시 버리고 liberal 안 쳤습니다.
지금 이제 이러면은 이제 저기 카드 안에 남아있는 게 굉장히 적어진 건데 어차피 한 장 남았어.
2장 아니면 3장이라는 거지.
2장에서 3장.
아니면 파시 파시 liberal도 거짓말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나오는 파시 파시 파시에 대한 그 신빙성을 높여주는 거지.
일부러 파시를 한 장 깔아. 그럼 어떻게 돼?
대통령은 플레이어의 당원 카드를 조사합니다. 이 능력이 있잖아.
선생님 닉네임 색깔 빨갛다고 빨간 색깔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 저거를 사용해서 영장 발급 받아가지고 쑤셔보는 그런 것도 있다.
근데 선생님이 파시스트일 수도 있잖아요. 얻어 걸려라.
아, 저기 다들 그냥 다 집어치우고 저기 러시아로 오라고.
<laughs> 러시아.
아, communist는 양쪽이 다 척결 대상 아닌가?
Open the Hagen.
자, 투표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가결됐습니다. 파시 liberal.
네, 파시 liberal. 해서 liberal.
우리 깔린 것만 봤을 때 어쨌든 지금 남아있는 카드에는 liberal이 없는 거지.
최소 한 장이야.
최소 한 장은 있어.
만약에 liberal이 두 장이 남아있으면 우리 오른쪽에 있는 로그 결과가 맞아. 아니, 만약에 한 장이 남아있으면 purple red 이 첫 번째 결과에서 무조건 거짓 구라가 쳐진 거야. 아, 확실하게 간다.
셋, 둘, 하나.
파시 liberal 파시 카드가 나왔고 파시 버리고 파시 liberal 줬습니다.
두 장 그렇게 받았고 liberal 냈어요.
근데 이거 간단하게 liberal 이기는 방법은 그거야. 그냥 지금부터 다 투표 부결 내가지고 이 두 장 위에 있는 두 장을 해가지고 두 장의 liberal이 이게 맞다고 하면 liberal 섞여 있는 거잖아.
그치, 그치.
다 부결 내가지고 liberal 나올 때까지 굴리면 돼.
아니야. 내 생각에 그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위험해. 그냥 liberal이 없어 거의.
스킵을 하면은 우리가 데이터를 얻을 수 없어. 빨갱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자, 내가 왜 이 스킵을 하지 말자고 하는 거냐면 지금 liberal이 한 장 남았고 파시가 뭐 히틀러 당선까지 생각하면 두 장이 남았어. 뭐 세 장, 안정권 세 장. 그랬을 때 한 장 한 장 넘겨서 여기에 카드를 채운 다음에 히틀러 수상이 되는 위험 요소를 제거를 하고 데이터를 얻어가면서 이 사람이 뭘 뽑는지를 해서 스킵, 우리가 이제 시민이 스킵을 내서 피해가는 게 더 안전하다는 거지. 물론 그렇게 하면 확률적으로 liberal 하나 뜨면 게임 끝이긴 한데 만약에 liberal이 안 뜨고 파시가 계속 뜨면 히틀러가 당선됐을 때 게임을 지거나 우리가 유의미한 데이터를 얻을 수가 없어.
네, 4, 2, 1.
나 안 냈어, 안 냈어, 나 안 냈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빨갱이다.
이거
누가 출근 안 해서 누가 국회 출근 안
이거 무효야. 이거 무효야. 나한테 얘기 안 했어.
대통령 황정조치 먼저 실시하겠습니다. 대통령은 해당 플레이어의 당원 카드를 조사할 수 있고요. 원하는 플레이어 먼저 얘기해 주세요.
큐비스트.
퍼니셔 키만 확인해 주시고 다시 집어 넣어 주세요.
Liberal. 나 80 80 80. 뭐 이상한데?
나는 파시 파시.
그러면은 purple red가 나는 의심이 돼요.
나는 purple이 맞다고 치면 지금 저 로그로 봤을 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다 의심스럽거든.
이것도 생각해야 돼. 오렌지가 반대로 liberal이 나왔는데 liberal을 버리고 파시 파시 파시가 나왔다고 말을 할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지.
그치.
가능성으로 하면 다 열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liberal이 어디서 하나가 버려졌어 지금은.
오렌지가 true라고 치면은 다음 투표 때 무조건 liberal이 나와. 이거는 안 나오면 오렌지를 의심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화이트나 blue가 그나마 좀 로그상으로 봤을 때 신빙성이 있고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 네 번째에서 FL을 받았을 때 L을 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로그에서 화이트가 FFL을 받았을 때 L을 제거하지 않고 FL을 냈다는 점과 다섯 번째에서 FL을 받았을 때 L을 냈다는 점에서 그나마 이 인원들 중에서 화이트랑 blue를 꼽을 수 있을 것 같거든. skip으로 넘어가서 blue랑 화이트한테 대통령을 주는 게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
피로 말이 맞는 것 같아. 확실하게 가려면 검증된 인원한테 수상하고 대통령을 모두 맡기는 거.
그렇게 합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아직 수상 지정 안 했어.
하세요. 저거 먼저 하세요.
와, 이거 진짜 이 대통령을 물러보니까 지금
먼저 하세요.
대통령의 이게
대통령을 물러
내가 다시 집어넣었잖아.
지금
피로가 비선실세다. 피로가
후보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난 결정했어.
자, 모두 표를 꺼내주세요. 자, 모두 공개해주세요. 야.
대통령 행정조치 먼저 하겠습니다. 다음 대통령 후보지를 먼저 선택해 주세요.
다음 대통령은 레켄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Three 파시스트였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여기 섞을 때 mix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파시가 더 많은 거지.
나올
파시가 여기서 한 장 빠진 거야 어차피.
더 안전하게 갈 거면 아까 검증된 윈씨랑 레몬이 다시 수상하고 대통령을 역바꿔서 제안을 하자.
그치, 그 수밖에 없어 지금.
근데 이것도 확실하다고 볼 수가 없는 게 blue의 행적이 그나마 좀 다른 인원들에 비해서 낫다일 뿐이지 blue도 만약에 liberal을 받았으면은 liberal 어쩔 수 없이 냈을 거고.
확실하진 않다 이거지.
우리가 확실하진 않은데 어차피 liberal 하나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일단 확실하게 경우의 수를 줄이자고. 지금 파시 3개가 나와가지고서 안 된 거잖아.
그럼 통과합시다. 후보하겠습니다. 내세요. 자, 하나, 둘, 셋.
그거 안 돼. 이제 사람이란 게 나를 지지해 주니까. 근데 사실 저기 죄송하지만 저도 파시스트였습니다.
좋습니다.
Communist가
한 자리 바뀌로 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재밌었다.
피로 캐릭이나 피로 캐릭.